Pomme arbre.
아, 이거는 이제 사과나무인데, 이제 문제의 사과나무. 꽃만 피고 열매가 안 달리는 거. 혹시 열매 달렸나? 실수로?
Pomme arbre.
아니, 지금 이후에 여기 보면 도장지들이 너무 많죠. 이거를 막 과감하게 잘라줘야 되는데, 아, 모르는 이게 아깝다고 안 잘라주더라고. 내가 그만큼 자르라 자르라 얘기했는데, 여기 보면 막 도장지가 이게 뭐 사과나무가 세력이 엄청나게 좋네요. 제가 세네갈 떠날 때 이 도장지를 많이 잘라주고 왔는데 벌써 이만큼 또 생겼어요. 아, 정말 세력 좋네. 계속 잘라야 되는데.
Pomme arbre. Ok.
예, 인덕님, 오, 사과나무 가지를 눕히는 중인가 봐요. 네, 맞습니다. 지금 사과나무 가지를 눕혀서 개화까지는 성공을 했어요. 지금 아직 열매가 안 달려서 그런데 개화는 성공을 했습니다. 박사님, 퇴비를 저렇게 포도나무 위로 바로 덮어도 이상 없는 거죠? 네, 이상 없어요. 이상이 없으니까 지금 잘 자라고 있겠죠. 볼까요? 예, 지금 보시면 지금 거의 흙이 안 보일 정도로 많이 덮었잖아요. 그리고 이게 소똥이에요. 소똥. 닭똥이면은 조금 데미지를 입을 수도 있는데 소똥은 괜찮더라고요. 왜냐하면 닭똥은 질소 성분이 많아요. 닭이 잡식성이잖아요. 닭이 벌레 같은 것도 많이 잡아먹고 곤충도 잡아먹고 하니까 그 똥에 질소 성분이 엄청나게 많은데 소는 풀만 먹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소똥하고 닭똥하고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이 질소 성분 차이가 많이 나요. 그래서 닭똥은 함부로 주지 마라 그러죠. 너무 독해서, 질소 성분이 독해서 함부로 주지 마라 그러는데 소똥은 제가 보니까 이상이 없어요. 여기도 지금 엄청나게 많이 줬잖아요. 여기 보면 여기도 뭐 땅이 안 보일 정도로 보시면 땅이 안 보일 정도로 이렇게 주었는데 이상 없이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 보세요. 지금 뭐 많이 주었죠.
Ok. Après ce soir, trois maisons, moi envoyé vidéo trois maisons, Inch'Allah. Ok, 감사합니다.
예, 지금 모르 집에는 모든 게 정상이다. 특히 포도가 아주 아주 많이 컸다라는 거 같이 확인을 했습니다. 아프리카 사하라에서 포도나무 성공 가능하다는 이야기네요. 뭐 아직까지 열매를 안 달았으니까 열매까지 봐야 성공인데요. 지금 초기에 기본 영양 생장은 아주 왕성하게 잘하고 있다.
저도 이게 궁금해요. 지금 되면 이게 우리가 <laughs> 최초거든요. 제가 포도를 본 적이 없어. 딸기는 그래도 한 번씩 본 적이 있는데. 네, 모르에게 너무 섭섭하게 말씀들 안 했으면 합니다. 한 사람이라도 도움 줘서 생활 환경이 개선되면 대한민국을 알리는 효과도 있을 겁니다. 네, 미나미 파파님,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개미 공격으로부터 안전할까요? 그죠? 개미를 퇴치해야 되죠. 개미가 좀 무섭더라고요. 저는 개미가 제일 무서워요. 개미가 실제로 사람을 많이 물거든요. 살인 개미도 있고요. 진짜 개미가 무섭더라고요. 저도 개미 하도 많이 물려서. 그죠? 초이신님, 사과나무는 잘라서 스트레스 주고 수분 영양 공급도 효율적으로 전지를 해야 도장지는 무조건 커트. 네, 맞습니다. 네. 포도 덩굴이 그렇게 빨리 크면서 어찌 그리 눈을 더디 틔워 박사님과 구독자들 애간장을 태웠을까요? 하, 박선우 선생님 <laughs> 완전 시적인 표현이네요. 아, 진짜. 아, 그렇게 왜 이게 안 트는지 몰라. 이렇게 한번 터버리면 저렇게 빨리 자라는 것을. 자, 다음 영상 볼게요.
Ça va, 안녕하세요. Ça va
아, 여기는 또 모르가 무슈한 사바 안녕하세요 하는데요. 모르 밭입니다. 땅콩 밭입니다.
bien. Aha, tool bi yana.
아, 엄청나게 많이 컸네. 진짜 완전히 초록색으로 뒤덮였네요. 보기 좋습니다. 땅콩 잘 큽니다. 진짜 잘 키웠습니다. 모르가 계속해서 땅콩밭을 비춰주고 있습니다. 이게 진짜 자랑하려고 <laughs> 계속 비춰주는 것 같아. 내가 아무리 봐도. 그 전에 이렇게 농사를 잘 지은 적이 없었거든요.
땅콩.
퇴비를 많이 줘서 지금 잎 색깔도 굉장히 진한 녹색을 띠고 있고요. 물도 많이 준 흔적이 있고요.
이렇게.
천천히 비춰주고 있는데 뭐 거의 모든 구획이 다 생육이 좋아요. 이런 경우가 없었는데 모르가 농사 기술이 갑자기 일취월장했습니다.
Oh,
이건 뭐야? 아, 이건 수박이네요. 아, 여러분 보셨어요? 여기 수박. 아니, 수박을 먹고 자기가 그냥 종자를 여기다가 재미로 뿌렸나 봐요. 네, 모르가 수박 종자를 살 만큼 또 돈도 없기 때문에 수박 종자는 뭐 또 한 개, 두 개 이렇게 안 팔기 때문에 수박 종자를 살려면 이 통으로 팔거든요. 굉장히 비싸요. 그래서 아마 자기가 수박을 먹고 재미로 자기가 뚝에다가 심었는데, 오, 수박이 굉장히 컸네요. 역시 물 많이 주고 퇴비 많이 주고 하니까 수박도 잘 컸습니다.
ça.
Haal, haal.
네, 지금 모르가 할, 할 하면서, 할은 이 원주민어로 수박이라는 뜻입니다.
Haal.
이거는 뭐 수확해서 먹어도 되겠는데, 얘도 많이 컸고.
Haal petit à petit, mélangé avec gerte. Ok. Ça, pour le phocochère.
여러분 방금 모르가 포카셰르 가죠? 포카셰르가 산돼지입니다. 모르가 산돼지 막으려고 이렇게 장치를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 지금 나무 두 개를 꽂아서 줄로 연결을 하고요. 그리고 여기 쟁반 같은 거 소리 나는 거 그걸 달아서 여기 바람이 많이 부니까 이 소리가 나면 짐승들이 도망을 간다.
Bruit. Comme ça, phocochère, attendez pas entrer. Ok.
저 소리 들으면 포카셰르가 산돼지가 우리 밭에 들어오지 못한다.
Voilà, si vent venu. Ok.
지금도 바람 많이 불죠? 예. 어우, 소리 크다.
Si phocochère, attendez ça, pas entrer. C'est bruit là. Ok.
지금까지 땅콩 농사가 잘 됐기 때문에 이제는 이제 산돼지만 잘 막으면 수확량이 괜찮을 것 같은데요. 돈 좀 되겠는데?
Ça encore. Ça encore. S'il y en a bruit, phocochère pas entrer.
여기도 저는 이거는 그냥 새 피해를 막기 위해서 비닐을 이렇게 늘어놨는 줄 알았는데 나무 짝대기에 꽂아서, 모르 말로는 이것도 포카세르를 막기 위해서, 이것도 산돼지를 막기 위해서 그려놨다고 하네요. 산돼지도 이렇게 비닐이 펄럭이면 약간 무서워서 못 들어오는가 봐요. 어우, 여기도 수박이 있네. 하하하, 이 수박은 뭐 아주 잘 크네. 여러분 잘 보세요. 여기 땅콩이 있어서 약간 그늘을 만들어 주잖아요. 오후 햇살을 안 받으니까 약간 스트레스를 덜 받고, 그래서 조금 더 싱싱해 보이지 않나요? 수박이 아까 거에 비해서 좋습니다.
Haal.
아우, 뭐 땅콩도 뭐 부쩍부쩍 잘 큽니다. 쑥쑥 큽니다. 예, 칭찬받을 만 하네요. 수확량이 좀 되겠어요. 그죠? 이제 곧 수확할 것 아직은 뭐 꽃이 안 피었으니까, 예, 조금 더 있어야 되겠죠? 꽃만 피면 이제 수확하겠는데요. 꽃 피고 뭐 한 달 정도는 있어야 되니까요. 개똥 수박. <laughs> 맞습니다. 원래 수박은 종자를 사서 심어야 되는데 자기가 먹고 그 씨를 심었기 때문에 사이즈도 그렇게 크지 않고요. 김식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약간 개똥 수박. 아, 그죠. 야생돼지가 와서 수박 먹을 수도 있겠네. 아, 난 땅콩만 생각했는데 그렇네요. 수박 먹으러 들어올 수도 있겠네요. 그죠. 수박이 저리 큰데 멧돼지가 와서 먹어버리면 완전 열받을 듯. <laughs> 그죠. 저렇게 아껴놨는데 나중에 먹으려고 저렇게 아껴놨는데 저렇게 자립해가는 모르님 보면 박사님께서 공들이신 보람이 보여요. 아, 저도 뭐 굉장히 기분 좋습니다. 제가 마치 농사 짓는 것처럼 아주 기분이 좋고요. 이제 모르집 주방 바닥 타일 공사 할 수 있겠네요. 제발 좀 했으면 좋겠어요. 모르가 맨날 말로만 자기가 농작물 수확해서 자기가 다 한다고 막 큰 소리 쳐놓고 결국은 안 하고 지금까지 있는데 원래는 바뀔지 모르겠어요. 예, 박선웅 선생님 낙화생. 아, 예, 어려운 또 단어까지 써주셨네요. 감사합니다. 땅콩을 낙화생이라고 하죠. 약재명이라고 하죠. 아, 계속해서 볼게요.